세상에 최초의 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 하늘을 동경하던 새들은 날개가 있었지만 날아오를 수가 없었어. 그들이 어떻게 하면 하늘을 품을 수 있냐고 바람의 신에게 묻자 바람의 신은 이렇게 대답했어. 너희들은 가장 중요한 걸 아직 찾지 못했단다. 이때 초원의 바람이 스치고 민들레 씨앗이 멀리 흩날리자 그들은 힘껏 날개를 펴고 하늘을 날려 했지만 초원의 바람은 너무 부드러워서 비틀거리기만 할 뿐이었어. 그래서 그들은 협곡을 찾았지. 사나운 바람은 자신의 힘을 과시했어. 용기를 내어 협곡으로 뛰어내려 울부짖는 바람 속에서 두 날개를 흔들자 그제서야 그들은 하늘을 자유로이 날 수 있었어. 그들은 기뻐하면서 바람신을 찾아갔어. 그랬군요. 우리에게 부족했던 건 강한 바람이었어요. 하지만 바람신은 이렇게 대답했어. 중요한 건 바람이 아니라 용기야. 용기로 너희는 세상에서 최초로 날 수 있는 새가 되었단다.